인스타가 좀 뭔가 타락했어. 내 인스타그램에서 진짜 기묘하고 기괴한 거 봤잖아. 이거 좀 과하잖아. 누가 봐도.
내 생애 첫 후원 말티즈 소리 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아, 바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형견 특 지랄 마심. 지가 존나 세주함. 치와와 같은데? 포메나 치와와나 말티즈나 뭐 울음소리 비슷하지 뭐. <laughs> 다 앙앙대지 뭐. 그런 소형견들 특. 지 기분 나쁘면 일단 이빨 들이밀고 뭐. <laughs>
강아지랑 카톡을 한다면 잠깐만 형 일중이라서. 근데 가운데는 넌 빡빡이다.
알겠어. 집에서 심심해서.
첫 번째가 제일 낫다.
알겠어. 엉아 집에 언제 와? 집에 내 거 통조림 없어. 다 떨어졌어.
형 여덟 시쯤 들어갈 것 같은데 갈 때 사가게 크크.
나 이것만 보고 이 얘기하려고 그랬거든. 강아지 개그 특. 강아지 안 키우는 사람들은 안 웃김. 근데 이거 보고 엉아 근데 내 프로필 잘랐어. 나 아직 한 번도 못 썼는데. 나 자신 있는 편이었는데. 고양이랑 카톡을 한다면? 지리을 물음표 체로 뭐? 어제 너냐고 병신 같은 년아! <laughs> 비읍 리을 물음표 불알 뭐? 어
한글.
한글이 뭐냐면 맞춤법을 엉망으로 써도 알아볼 수 있고 글씨체를 유싱에게 씌워도 알아볼 수 있고 다른 나라 언어를 섞어도 알아볼 수 있고 이런 거 참 신기해. 우리나라만 할 수 있는 그거잖아. 그래서 구글 리뷰 보면 이런 거 존나 많아요. 식당이나 카페나 이런 거 보면은 별점은 오 점인데 개새끼들 이것도 해석해봐. <laughs> 이 집 존나 맛없음 근데 삭제함 뭐 <laughs> 이런 거 많아. 구글 리뷰 보면은 그런 걸 봐야 돼. 요즘에 에이아이가 그걸 해석한다고? 야, 개똑똑하다 에이아이. 한국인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야. 영어로 십 분 눌러봐야 대문자로 나간단 말이야. 이제 이걸 해석해? 요망할 놈들 이거 씨. 야 맞아. 에이아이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진짜 시대가 이상해. 특이점에 도달했어 진짜로. 내 인스타그램에서 진짜 기묘하고 기괴한 거 봤잖아. 링크 달아놓고 조금 이제 수위 높은 사진들을 월마다 정기 구독으로 판매하시는, 뭔지 알죠? 그런 거 있는 거 알지? 나 인스타 유명한 사람인데 이 링크 들어와갖고 매달 얼마씩 내면은 수위 높은 사진을 볼 수 있다. 돈 낸 구독자만 한정으로. 그런 게 있어요. 인스타 안 하는 사람 여기부터가 충격일 수도 있어요. 그런 건 이미 너무 대중화가 돼 있고 내가 충격 먹은 건 이거야. 그거를 에이아이가 하고 있어. 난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. 에이아이 사진을 많이 안 본 사람 구분 못해. 에이아이 사진만의 약간 느낌이 있거든요. 이 맨들맨들한 이런 느낌. 근데 이 에이아이 사진으로 한 명 얼굴을 딱 만들어놔. 딱 만들어 놓고서는 이름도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놓는 거야. 진짜 사람처럼 아이디를 만들어놔. 민지블리 막 이런 식으로 사람처럼 아이디를 만들어 놓고 설명란에 저는 에이아이입니다 적어놓고 나머지는 다 사람처럼 해. 에이아이 인플루언서인 거야 진짜. 피드의 사진도 조금 인스타에 노출 있는 의상 많이 입으시는 분들처럼 노출 있는 사진 이렇게 했는데 얼굴이 다 똑같아. 에이아이로 만든 거니까. 그럼 이제 거기에 사람들이 팔로우를 진짜 많이 눌러놔. 에이아이인지 알고 누른 건지 모르고 누른 건지 모르겠어. 거기에 댓글도 민지님 너무 이뻐요. 아 민지님 오늘 뭐 하셨네요? 이런 댓글이 막 달려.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. 뭐 버추얼 유튜버도 있는 세상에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런 링크를 달아놓고 팔아. 난 이게 너무 충격이야. 민지의 은밀한 사진 보기 이러고 그런 링크가 달려있어. 그럼 달마다 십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내고서는 그 에이아이 사진을, 근데 그거는 내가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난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어차피 에이아이가 만든 사진인데. 근데 그게 팔리긴 하나 봐. 많아 좀. 그 계정은 에이아이가 운영하는 게 아니지. 대남 아저씨지. <laughs> 형 인스타에서 여자한테 디엠 안 와? 존나 오지. 저 외롭다니까 왜 아직도 제 연락을 안 받으세요? 카톡 링크. <laughs> 이러고 존나 와 진짜로. 그 여자한테도 와? 남자한테는 존나 와 진짜. 여자들한테도 와요? 와, 그러니까 인스타가 좀 뭔가 타락했어. 이 몽글몽글한 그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. 특히나 그러니까 인스타가 끝까지 갔구나 느끼는 게 인증 받고 돈 주고 사는 거. 자본의 끝을 달리고 있구나. 옛날에 인증 받고 달렸으면 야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이네 이건데, 야 이 새끼 호구네. <laughs> 아 물론 자기 사업 홍보 목적으로 다른 목적으로 이제 하신 사람도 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냥 체크마크가 깐지가 나갖고 돈 주고 하는 거라서. <laughs> 하여튼 인스타그램은 트위터한테 감사해야 돼. 왜냐고? 체크마크 돈 주고 파는 거 트위터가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. <laughs> 욕 존내 먹었어요 처음 시작할 때. 야 미쳤냐? 일론 머스크 제정신이야? 이러고 욕이란 욕은 다 먹었거든? 트위터 유저들이 엄청 욕했는데 지금 트위터 유저들 발빠르게 체크마크 돈 주고 다 하는 중. <laughs> 인스타그램은 이쯤 하면 욕 안 먹겠는데? 실제로 하고 욕 안 먹고 있어. <laughs> 야 고마워했나니까 진짜. Happy happy happy. 요즘 릴스 보면은 좀 나만 몰카하는 것 같아. 이쁜 분이 떠. 얼굴 진짜 이쁘게 생겼어. 그분이 춤을 추시는데 세상에 나만 몰카하나 싶은 게 어깨 직각에 골반이 씨발 이래 진짜. 누가 봐도 이게 존나 보정인데 이게 사람이 이게 안 돼. 대장 소장 다 있고 여기 은근까지 차 있는 게 말이 안 된다고. <laughs> 이러고 춤추는데 뒤에 배경이 다 일그러져. 춤출 때마다 막 이글이글 열매 능력자야 그냥 씨발. <laughs> 한국 사람들 막 예뻐요 누나 최고예요. 외국인들도 wow nice body 막 이지라고. <laughs> 몰카하는 건가? 이거 좀 과하잖아. 누가 봐도 보정을 구분 못한다고? 아니 아니야. 보정에 존나 깐깐한 남자애들이 있어. 걔네는 존나 깐깐해. 여자보다 깐깐해. 근데 보정에 둔한 남자애들은 이 중간치가 거의 없어요. 깐깐한 애들은 보통 한번 데인 애들. 내가 느낀 바예요. 내가 느낀 바. 저는 뭐냐고요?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. 인스타에 뜨는 분들은 버추얼 <laughs> 그냥 그런 느낌으로 보고 있어. 어 버추얼 유튜버 귀엽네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잖아. 인스타에 뜨신 분들 아름다우시네. 현실과 다르겠지. 이건 이제 다른 사람 생각하고 있어. <laughs> 그럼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기 시작해요. <laughs>